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남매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니 저놈이 왜 아우디에 서 있지? 라고 하실 겁니다. <laughs> 저희 지금 중고차 채널의 어떤 모토죠. 싸고 좋은 차량을 엄선해서 업로드한다는 게 저희 모토인데, 야, 이거 아우디 이거 딱 봐도 이거 새 차 같은데 이거 뭐냐? 최현진 대표 이거 뭐야? 항상 손님들한테 이제 댓글로 욕 먹지만 <laughs> 항상 20만 킬로 넘는 것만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저희도 비싼 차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차도 다른 차량 시세에 비해서 이 아우디 차량 시세, A6 시세에 비해서는 가격 메리트가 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또 싼 차만 하다가 욕먹는 차 맨날 야, 그 20만짜리 누가 타? 맨날 그런 말만 듣다가 이런 차도 구하시는 분이 찾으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 준비해봤습니다. A6 45 TFSI. 아, 너무 어려워요. 이거 항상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 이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요즘에 수입차는 저는 다크 그레이 색깔, 다크 네이비 색깔이 항상 좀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에 아우디 A6를 생각하신 분들은 최근에 A6 차량을 보시면 아마 엄청 달라졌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정말 좋아졌습니다, 차량이. 그리고 차량의 가격은 4,300만 원이에요. 4,300. 야, 맨날 막 430만 원, 230만 원 이런 차만 팔다가 지금 10배가 넘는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차가. 더군다나 또 라이트 또 키면 아시죠, 아우디. 예, 근데 요즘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우디의 그 브랜드 이미지가 예전보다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예전에 뭐 독삼사라고 해가지고 벤츠, BMW, 아우디. 근데 이제 아우디가 많이 내려가 거기 뭐 폭스바겐이 뭐 끼네 못 끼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거의 양강체죠. 아우디 차를 야 누가 새 차로 사냐, 차값을 못한다, 값어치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지만 중고차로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뭐 2년 3년 된 차량인데 벌써 감가가 2천만 원 이상 됐어요. 진짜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 차가 아우디 그 폭스바겐 그룹 아시죠? 네, 실제로 자동차 지구에서 자동차 그룹 중에 덩치가 가장 큰 차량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따 실내 같이 보여드릴 건데, 야, 실내가 진짜 무슨 모터쇼 온 것처럼 완전 천지개벽을 했더라고요. 제가 조금 전에 코란도 투리스모 21만 킬로 주행한 거 영상을 찍었는데, 와, 제가 좀 야, 이게 정말 돈의 맛이구나를 느꼈습니다. 자, 이 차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아우디 A6 45 TFSI 휘발유 모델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색깔은 이렇게 예쁜 다크 그레이 차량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 21년식 차량이고 키로수는 13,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4,300만 원입니다. 좀 비싸죠? 에이, 비싼 거 알아요. 근데 같은 차종에 비해서 괜찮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차 안에 들어가서 차량 옵션이라든지 차량 실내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지금 레디 되니까 시동이 지금 go and stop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후진을 넣으면 들어오죠. 와, 이게 뭐야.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지금 이거 뭐 새 차기 때문에 변속 충격은 뭐 거의 제로에 가깝고 변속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지금 구별이 안 될 정도예요. 파킹 넣자마자 바로 꺼지네. 후진 넣으면 바로 켜지고. 너무 좋은데? 자, 라이트. 와, 진짜 환상이다, 환상이야. 이 누를 때마다 이렇게 바뀌어요. 와. 제 생각에는 이 어떤 예전에도 아우디가 그랬어요. 어떤 이 얘네들만의 인터페이스가 다른 사람이 운전했을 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 근데 이게 적응만 되면 진짜 편합니다. 너무 깔끔하죠? 뒤에 뭐 새 거지 뭐. 약간 A7 감성 남아있죠. 크루즈 컨트롤 밑에 붙어있고. 너무 이쁘다 진짜. 오, 멋있어 멋있어, 예뻐. 요거를 조금 확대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이쁘다 진짜. 많이 이뻐졌다. 와, 화질 보소 너무 마음에 들죠. 이 차가 단돈 4,300만 원입니다. 2021년식이고 13,000km 탄 게 어떻게 4,300만 원이냐고. 이거 좀 빨리 사셔야 돼요. 이거 냅두고 6천만 원짜리 새 차 사는 사람 바보다 진짜. 이거 뭐 더 보여드릴 거 있습니까? 3D. 와, <laughs> 참 진짜 좋아졌다. View 달라지죠. 아까 제가 이제 시스템 때문에 이렇게 바뀌었다고 얘기했는데, 보통 아마 이렇게 하고 달리시려나? 이건 뭐 어차피 키로수가 다 나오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표시가 되니까 아마 그냥 이렇게 안 하고 넓게 보실 것 같아. 자, 요건 뭐 제가 사실 설명할 필요가 없는 그런 차량이고, 백문이 불여일견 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시운전 전부 시켜 드릴 테니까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직접 봐야지 뭐. 보면 바로 계약입니다. 이거 스치기만 해도 계약입니다, 이건. 지금까지 아우디 A6 45 TFSI 휘발유 모델이죠. 프리미엄 등급 같이 차량 한번 보셨습니다. 어때요? 제가 맨날 키로수만 20만, 30만 이런 것만 팔다가 또 이런 차 또 보여드리니까 또 괜찮죠. 실내 너무 이쁘고 지금 구매하시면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에요. 딜러들이 괜히 차량을 매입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뭐 새 차는 할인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뭐 값어치가 떨어진다 말씀드릴 수 있지만 차량의 퀄리티는 그렇지 않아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안에도 아까 보신 것처럼 진짜 멋있어요. 예. 그리고 4천만 원대 우리나라 차량 뭐 그랜저 정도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 아 진짜 수입차의 그 정말 엔진 미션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가슴 위쪽으로는 국산차가 좋다고 생각하고 가슴 아래쪽으로는 수입차가 아직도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진과 미션의 궁합을 아직까지 국산차가 따라가기는 조금 먼 것 같아요. 하지만 실내 디자인도 우리나라 차가 많이 따라왔는데 지금 안에 보신 것처럼 실내 디자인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4,300만 원 준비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우디 A6 45 TFSI 휘발유 모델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21년 13,000km 주행했으니까 거의 뭐 새 차나 다름없어요. 새 차 그냥 4,300 주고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연락 주시면 제가 시운전도 같이 해드리고 뭐 이거 뭐 볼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리프트로 하부 띄워서 같이 확인해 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삼남매 중고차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그 내일 모레 새롭고 싸고 좋은 차량 엄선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소식 놓치지 않게 구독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남매 중고차 최현진 대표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